어, 그 여기 앞에 계신 우리 사회자 그 김태섭 우리 위원이신데 나비 넥타이를 새벽에 본인이 손수 비닐을 뜯어가지고 만들었답니다. 한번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laughs> 어, 제가 너무 잘하는 분이라서 스타일이 좀 과묵하잖아요. 과묵하면 여러분 부담을 느낄까봐 좀 귀엽고 앙증맞게 나비 넥타이 해보라 했더니만 나비 넥타이를 못 구해서 어제 비닐을 뜯어가지고 <laughs> 손수 만들었답니다. 자, 이렇게 한 분 한 분들이 창의력이 대단하시죠. 자, 오늘 여러분 너무 늦게 시작해서 죄송합니다. 식사 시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일단은 정의는 기업 정신이 있어요. 이제 기업 정신은, 어, 기업 정신에는 미션을 저희가 창의, 홍익, 정인. 정의는 바를 정자가 아니고 밝을 정자입니다. 세상을 밝히는 사람들, 이런 의미를 좀 두고 있죠. 자, 전략은 조직의 어떤 교육과 혁신적 기술이에요. 그래서 지금 기술력이 뛰어난 회사와 끊임없이 저희가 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육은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저희가 교육 체계가 잘 갖춰져 있고, 교육에 있어서만큼은 어떤 기업보다도 막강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결국은 기업이 전국적으로 가는 목적은 아카데미예요. 사회교육입니다. 우리 내부의 어떤 교육도 중요하지만 사회를 어떻게 계몽하기 위한 아카데미가 저희가 가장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기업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경영과 투자에 대해서 사회교육을 좀 시켜드리고 싶다. 우리가 비비큐가 사회교육 차원에서 치킨대학을 운영하듯이 저희들 또한 이제 그러한 사회적 교육의 어떤 본인의 업무를 다하겠다. 자, 사후는 저희가 공정, 배려, 합심입니다. 연대와 협업을 가장 중시하겠다. 자, 영업본부의, 그러니까 영업조직의 어떤 이 슬로건은 도전과 혁신이에요. 개인의 영향력을 극대화시키겠다가 이제 회사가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어떤 정신문화입니다. 자, 그래서 정의는 바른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밝히는 사람이다라는 여러분의 의미를 좀 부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션. 자, 정인, 밝을 사람, 세상을 밝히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홍익인간. 조건 없이 널리 인간을 좀 이롭게 하자. 대가가 있든 없든 그것은 뒤에 고민하자. 이게 이제 회사가 갖고 있는, 어, 미션이에요. 자, 비전은 독립된 창업자를 만들자. 소속은 구성원들을 조직으로 두는 것이 아니고 독립된 사업가로 형성해서 전부 뭐다? 협업하자. 자, 대통령이 한 명일 이유가 없죠. 뭐 대통령이 백 명이라고 해서 문제가 될 것이 없고, 정주영 회장이 한 명이라고 굳이 문제, 아니, 백 명이라 해서 문제가 될 게 없다. 어차피 우리한테는 거대한 시장이 있다. 전 세계 삼백 국이라는 다양한 시장이 있기 때문에 모두가 창업자가 되어도 무관하다. 독립된 창업자를 육성하기 위한 목표, 아카데미가 핵심입니다.
자, 성공 아카데미, 결국은 해외 진출이 목적이고요. 창업 컨설팅, 엔젤 투자. 저희가 기업의 사명은 돈을 벌었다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취약계층을 도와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저는 우리 같은 기업을 만들려고 하는 청년들에게 모든 걸 헌납해야 된다가 제가 갖고 있는 신념이에요. 그래서 일단 젊은 청년들에 대해서 조건 없이 담보 없이 incubating 지원하고 투자하겠다가 저희 회사의 이제 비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목적은 본부장 협동조합이에요. 저희는 본부장을 저희 하부에 두는 것이 아니고 동업자로 둡니다. 그러니까 열네 명이 동시에 회사를 경영하는 체계다. 이래 보시면 아마 가장 정확할 겁니다. 자, 내부 구성원의 역량을 강화하겠다. 여러분들이 기업을 대기업으로 완성하지 못하는 가장 궁극적인 무-, 문제가 뭐냐면 기획력과 법무지식 그리고 투자 감각입니다. 이 세 가지를 특별하게 incubating, 양성하겠다. 또는 그걸 여러분들에게 아웃소싱해서 서비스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서 모든 구성원들이 단순한 소규모 기업이 아니라 중견기업, 대기업, 나아가서는 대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과 협조를 하겠다. 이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동맹과 협업입니다. 유능한 사람을 내 밑에 둘 수 없어요. 유능한 사람은 결국 협업해야 되고 동맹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수직 조직 체계는 다 사라진다라는 게 앞으로의 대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얼마나 많이 연대하고 어느, 얼마나 많이 협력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 사고의 경직성, 수직 조직은 더 이상 사라진다가 저희 회사의 모토예요. 그래서 절대 하부의 조직을 만들어 두지 않는다. 모든 사람들을, 구성원들을 동업자로 여기겠다. 자, 핵심 역량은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는 힘. 자, 나로부터 변화. 자, 스스로 성장통을 통해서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자. 세련된 교육 시스템, 시대 정신을 반영한 성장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자. 자, 강력한 스토리. 푸드는 스토리입니다. 문화는 스토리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떤 스토리를 어떻게 담느냐가 결국은 핵심적인 문화혁명이다. 그래서 강력한 스토리를 만들자. 그래서 창의력이 필요, 필요하다. 어떤 사람도 규제하고 통제하지 마라. 규제하고 통제하는 속에서는 절대 창의력이 나오지 않는다. 주도성이 나오지 않는다가 기업 핵심 철학이에요. 자, 두 번째 핵심 가치, 인간의 욕구나 관심에 대한 목표 뭐 이런 겁니다. 자, 건강한 푸드 문화와 건강한 삶을 지향하자. 온라인 속 유저들의 욕구와 고민에 대해서 항상 만족시키자. 이제는 오프라인이 아니죠. 온라인 속에 있는 유저 누굽니까? 젊은 세대와 항상 소통하자. 젊은 세대들이 갖고 있는 감성을 우리는 항상 주목해야 된다. 이게 목적이고요. 자본으로부터 자유로운 삶. 여러분들이 아무리 뭐 행복하다 하더라도 경제적인 윤택함이 없다면 그거는 자유로운 게 아니죠. 자, 자본주의의 주인이 되는 것은 자, 경제로부터 자유로워야 됩니다. 자본으로부터 자유로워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이 숙제를 꼭 풀어야 됩니다. 자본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만들자.
자, 영업 전략입니다. 퀀텀. 자, 퀀텀은 소비자 복제를 통해서 하자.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업을 하다 보면 영업이 가장 어려운 이유가 뭐죠? 내가 인위적으로 설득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하지만 소비자가 나팔수가 되어서 나발을 분다면 그만큼 쉬운 사업이 없죠. 자, 퀀텀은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에너지입니다. 자, 그게 지금 산업화되어서 제품의 런칭이 되었고 대부분의 퀀텀은 장신구로 존재해요. 여러분들 뭐 퀀텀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팔찌, 목걸이, 아니면 와치 뭐 이런 건데, 자, 세계 최초로 저희가 먹는 음식에다 지금 퀀텀을 넣은 거예요. 자, 이게 몸속으로 들어갔을 때 장신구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우리가 실증을 통해서 한번 검증해 본 바가 있습니다. 자, 튀김기가 어땠죠? 먹고 나서 퀀텀에 대한 체험, 실증은 어마무시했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정수기를 개발한 겁니다. 자, 정수기는 또 어떨까요? 퀀텀 튀김기에서 나오는 이 파동보다도 훨씬 더 막강할 겁니다. 자, 그래서 센세이션, 굳이 우리가 인위적으로 누군가에게 설득하거나 설명하지 않아도 소비자 복제가 자동으로 일어난다면 이것은 성공한 사업이에요. 그래서 튀김기와 정수기를 선택했다. 퀀텀. 자, 시대정신, 온라인 광고를 통한 창업. 자, 글로벌 멤버십, 기회 공정성, 이거는 앞으로 시대 정신이에요. 우리가 이거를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된다. 온라인이 가장 중요한 거고 글로벌 멤버십, 그리고 기회의 공정성을 줘야 이제 구성원들이 모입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시대 정신으로 좀 중심에 놓고 고민하자. 자, 세대적 요구, 순응 거부. 자, 전문성을 협업, 전문성과 협업하자. 전문가들과 여러분들 파트너십을 이뤄야 된다는 게 핵심이다. 자, 자기들만의 세계를 만들고 있다. 시대에 맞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젊은 세대들이 자기들만의 세계를 만들어요. 우리가 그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처럼 꼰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세상과 소통하지 못하는 이러한 우유부단한 태도 또는 적극적이지 못한 태도로는 절대 시대를 앞설 수 없다. 자, 젊은 세대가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리그전에 우리가 들어가서 같이 뭐자? 싸우는 것이 아니고 호흡해야 된다. 이게 시대 정신입니다. 자, 우리 시장은, 우리 시장은 튀김기고 가맹사업이고 건강사업이에요. 자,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만약에 튀김기가 기존의 튀김기였다면 우리는 이미 재래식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튀김기가 지금 뭐죠? 수요식 튀김기에 또는 퀀텀까지 담아서 약 삼 세대 튀김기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이야기는 뭐다? 최첨단 사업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튀김기 자체만 본다면 이거는 과거 사업이고 재래 사업이에요. 하지만 수요식 튀김기에 퀀텀을 담았기 때문에 이거는 미래 최첨단 사업을 지금 우리는 주목하고 있다. 도전하고 있다. 그 다음에 먹는 푸드 사업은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서비스업이 아닙니다. 뭘로 지금 진행되고 있죠?
온라인 플랫폼의 완벽한 축이고 핵심이에요. 그 말은 시대 정신에 가장 잘 반영하고 있는 사업군이다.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은 핵심적인 최첨단 사업이고, 그리고 뭐다? 미래 사업을 지금 겨냥하고 있다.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볼 만하고, 설령 완성을 못한다 하더라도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권리나 이런 것들이 대단하실 거다. 그래서 우리가 뭐 완성이라는 게 사실은 불가능하잖아요. 세상에 태어나서 어떻게 완성을 합니까? 하지만 완성을 지향하면서 도전하는 이 행동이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한번 달려보자. 자, 저희 회사의 조직 편제입니다. 지금 현재, 어, 지역 본부는 수도권에 여섯 개, 그리고 지방은 열 개, 그래서 열여섯 개인데 사실은 강원도는 총판이라 정확하게 보면 우리가 열다섯 개 지역 본부가 나옵니다. 자, 이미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판본부가 지금 구성되어 있죠. 자, 특판본부도 똑같은 편제로 열네 개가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열네 개의 지역 본부, 그리고 이백다섯 명의 대리점, 그리고 특판본부 열네 개, 그 하부에 특수판매 영업조직 이백 명. 특수판매 조직은 수출 전문가, 군부대 학교, 조달 전문가 또는 조직을 관리한 조직의 리더들입니다. 자, 이분들을 통해서 특수영업을 실행하겠다라는 게 목적이었고, 본사는 지금 경영지원사업부, 디자인사업부, 가맹사업부, 해외사업부, 법무팀, 기획팀에서 총 여섯 개 사업부, 사업팀이 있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그 제빵 알앤디 연구소, 이제 튀김기 알앤디 연구소를 같이 이제 구축을 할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회사에 법인이 있습니다. 법인이 무려 열한 개입니다. 자, 지금 현재 본부장들이 전부 다 법인 대표예요. 그 말은 본부장들을 제 하부에 두는 것이 아니고 저와 대등한 동업자로 여기고 같은 사업 파트너로 구축하겠다가 저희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말로만이 아니고 실적 결과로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 겁니다. 자, 본부장님들이 개인 자격으로 정인 안에서는 본부장이지만 나가게 되면 법인의 대표입니다. 그리고 법인의 오너예요. 대표가 아니라 전문 경영인이 아니라 뭐다? 지분을 대주주, 지분을 갖고 있는 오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부장님들한테 함부로 하지 않아요. 왜? 본부장이고 하부 조직이면 제가 좀 함부로 할 수 있겠지만 동업자의 개념으로 제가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입장이나 모든 걸 존중해드린다. 자, 그 다음에 정인이 이제 앞으로 야심차게 준비할 것은 교육연수원이에요. 홍익연수원은 내부 조직을 교육하는 거고, 푸드대학은 사회교육을 책임지고 있고, 창업대학은 가맹교육을 담당할 것이고, 청년대학은 청년 가맹사업자들만 전문적으로 육성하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거는 본사 조직이 아니라 별동 조직이에요. 별도 조직이기 때문에 본사의 어떤 누구도 간섭하지 않습니다. 독립부대로 운영하겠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해보면 정인의 전체적인 조직 편제는 본사는 사 부 이 팀, 그리고 정인 안에 총괄본부, 이 전무급의 총괄본부가 여섯 개 총괄본부가 있습니다. 연수원은 네 개 대학과 지역본부는 열네 개 본부, 특판본부도 지금 다섯 개인데 열네 개 특판본부로 구성하고, 그리고 계열사는 사실은 계열사가 아니죠. 협력사죠. 저렇게 표기는 했지만 사실은 저희하고 협력사예요. 협력사가 열한 개, 최종적으로는 열 몇 개죠? 열네 개. 특판본부까지 완성한다면 우리 회사는 스물여덟 개의 협력사를 구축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구소 두 개. 요게 이제 저희 정인의 전체적인 조직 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국의 지역본부가 지금 현재 열네 개고요. 총괄본부가 다섯 개. 총괄본부가 다 사무실을 갖고 있는 겁니다. 광역시 안에 들어가 있는 총괄본부가 다 사무실을 다 가지고 있다. 자, 이백다섯 개 지역본부가 있죠. 자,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제 만들어낼 이제 토탈 솔루션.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면서 좀 불편한 게 있습니다. 너무 많은 아이템을 갖고 있죠. 자, 튀김기, 그리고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는 무려 여섯 개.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쇼핑몰. 그죠? 쇼핑몰. 뭐 아, 앞으로 할 여러 가지 다양한 컨텐츠를 담을 사실은 솔루션, 토탈 플랫폼이 지금 정인이에요. 자, 정인 안에는 담을 지금 현재 컨텐츠가 한 다섯 가지가 되는데 앞으로 담을 것은 무려 한 수십 가지가 넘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게 맞춤형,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활용하시면 됩니다. 뭐 정인이 만들어드린 이유는 뭐다? 여러분들이 각양각색의 다양한 자질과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맞는 것을 채택해서 활용하시라고, 여러분 개인 사업에, 여러분 법인 사업에 하나의 툴로, 무기로 활용하시라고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전산 솔루션이에요. 지금까지 전산 솔루션이 되어 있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본사팀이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매출을 집계하는 거, 수당을 뭐 분류하는 거, 또는 여러분들이 소개한 이런 매출들을 전체적으로 하는 것이 전산화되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구시대적인 시스템이 돌아가다 보니까 다들 너무 힘들었어요. 요번에 요거를 이제 거금을 투자해서 저희가 개발합니다. 어떻게 개발하는지 모바일 버전입니다. 피씨가 아니고 모바일로 직접 다 여러분 볼 수 있어요. 자, 일단은 가맹점 매출을 바로 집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계약한 가맹점들 매출을 바로 여러분 모바일에서 직접 다 보고 거기에 대한 커미션을 직접 가져갈 수 있는 구조. 그 다음 튀김기 매출에 대한 것도 전반적으로 전산으로 다 집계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대리점이 모집한 거, 내가 모집한 거, 이게 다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쇼핑몰, 그리고 우리가 주력으로 팔 상품들을 여기다가 배너에다가 깔 겁니다. 깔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수당을 받았는지, 잔고가 얼마인지, 그리고 조직에 대한 전반적인 계보를 보고 싶다는 거, 이게 한 툴 안에 이 모바일 최초 버전 안에 다 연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통합 시스템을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통합 시스템이 있고 사업 시스템이 있어요. 자, 사업 시스템에는 가맹점, 튀김기, 쇼핑몰, 기타 제품.
자, 기타 제품 어떤 게 있을까요? 이번에 들어오는 이제 정수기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죠? 이런 제품들을 전산이 자동으로 집계합니다. 집계해서 사업 관리로 나눠줘요. 그래서 가맹점, 튀김기, 쇼핑몰, 기타 제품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계보를 쭉 정리합니다. 자, 내가 포지션이 본부장인지 아니면 총판인지 대리점인지를 구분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전체적인 뭐 승진이 있다면 승진 체계, 아니면 승진이 없으면 그냥 일반 체계. 자, 승진했으면 여러분들 수당이 올라가죠, 그죠? 올라가는 구조가 자동 전산되고, 그 다음에 내가 추천한 게 있는지 없는지, 일반 상품을 했는지 어떤 상품을 했는지가 수당이 전체적으로 집계해서 한 창에 다 보입니다. 매출과 수당이 이런 것들이 전부 전산화해서 완벽하게 한 창으로 다 연출이 된다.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일 거예요. 자, 홍길동 바가 있고 홈이 있습니다. 홈을 딱 누르면 이렇게 실적 이렇게 나오고요. 조직 나오고 수당 나오고 그 다음에 추천. 여러분들이 대리점을 몇 명을 추천했는지 이 모든 것이 전체적으로 전산화해서 다 한 장에 다 보일 겁니다. 자, 그리고 수당 안내, 공지사항이 밑에 쭉 깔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한 개 한 개 여러분들이 낱개로 볼 수 있어요. 가맹점 들어가서 볼 수 있고, 튀김기 들어가서 볼 수 있고, 쇼핑몰을 클릭해서 개별적으로 볼 수 있고, 한 창에 다 이렇게 연출해서 볼 수 있다. 자, 정리해보면 이런 개념으로 정리가 될 겁니다. 자, 매출관리, 매입관리, 생산관리, 재고관리, 손익관리, 대금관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법인을 만들어도 저희 토탈 프로그램을 가서 활용할 수 있다. 조직 안에서 가져갈 수 있고, 여러분이 법인으로 분리해도 어떻게 해요? 이 모든 전산망을 여러분들이 분리해서 가져가서 이거 똑같은 회사 체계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운영할 수 있도록 이걸 무상으로 공급한다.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나가서 이걸 만들려면, 법인이 만들려면 이것도 또 매듭 들어갑니다. 이걸 뭐다? 우리 전체 플랫폼 안에서 다 나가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사업을 펼칠 수 있도록 개인 법인, 독립법인을 해도 이 전체 전산을 끌고 와서 여러분들이 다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린다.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조직 관리를 어떻게 한다? 조직을 보고 싶다. 그러면 본부장입니다. 본부장이면 내 밑에 총판이 몇 명이 있고 대리점이 몇 명이 있고 그 사람들이 어떤 성과를 냈고 어떤 업적을 하는지 이렇게 계보로 전체적으로 다 보이는 이러한 형태로 전산화된다. 요게 아마 오월 정도에 마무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쇼핑몰이 나가는데도 제가 대리점 코드를 못 내드리는 이유가 뭐다? 이 전체적인 전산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 작업을 할 수가 없어서 여러분 잠시 홀딩 해놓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나 대리점이 필요, 대리점이 쇼핑몰이 필요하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여러분 본부장 코드를 잠시 좀 활용하셔라. 요게 완벽하게 셋업이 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운영해야 전산적 충돌이 안 생깁니다. 여러분 지금 막 만들어주고 이래버리면 이 전산 전체가 로딩이 걸려버려요. 그래서 또 유월 칠일까지 연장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부탁하는 것들을 잠시 지금 자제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러한 사항들을 좀 고려해 주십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인이 가장 야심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게 인재개발원입니다. 교육의 목적은 기업의 핵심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게 하드웨어가 튀김기 또는 프랜차이즈죠. 소프트웨어가 뭐냐라고 한다면 우리는 교육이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핵심적으로 어떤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자, 튀김기 누군가가 또 큰 튀김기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뭘 갖고 있다? 이백 명, 전국에 사백 명이 이 튀김기에 가장 맞고 가장 적합한 뭘 갖고 있다? 레시피. 그리고 거기에 대한 훈련들이 돼 있어요. 이게 바로 뭐다? 이게 소프트웨어입니다. 이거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다. 자, 무슨 말이냐면 삼성전자처럼 핸드폰을 만들 수 있지만 구글처럼 안드로이드를 만들어서 수십만 개의 표집을 해서 데이터를 표집해서 이 안드로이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시간적으로 불가능하다. 삼성이 절대 구글을 따라잡을 수 없는 이유 뭐다? 막대한 소프트웨어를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의는 뭐가 지금 쌓이고 있다? 소프트웨어가 쌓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을 통해서 지금 쌓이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잘 표집해서 저희가 가장 막강한 무기로 지금 완성되어 가고 있다. 이해가시죠? 자, 가장 중요한 교육의 목적은 창의적 의지와 도전의식을 끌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의존하지 않고 주도적인 삶, 창업가 정신을 심어주겠다. 종속된 삶은 절대 안 된다는 이야기죠. 자, 시대정신을 반영한 세상과의 토-, 소통 능력을 강화시키겠다. 그리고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업무 능력, 전문성을 양성하고 육성하겠다가 교육의 목적이에요. 자, 그래서 정의는 이런 슬로건을 갖고 있습니다. 교육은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고 사용해보지 않은 잠재력을 찾아내주는 것. 자, 정의는 절대 여러분들을 통제하거나 규제하지 않아요. 왜? 그러게 되면 창의력이 닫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써보지 않은, 한 번도 사-, 세상을 살면서 써보지 않은 그 숨어있는 잠재 능력을 끄집어내는 것이 정인의 교육의 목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인 아카데미 연수원장은 최금석 우리 총괄본부장, 홍익 연수원은 마찬가지 겸직으로 최금석 우리 총괄본부장입니다. 푸드대학, 어, 그리고 창업대학은 강옥희 우리 총괄본부장, 그리고 청년대학은 우리 백강화 본부장이 맞습니다. 여기에 이제 주요 핵심 요용 말씀드렸죠. 홍익연수원은 회사 내부 조직의 인재개발원입니다. 푸드대학은 일반인 대상의 사회교육, 그리고 창업대학은 우리 가맹점들에 대한 교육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청년대학은 청년점장, 청년점주들만을 위한 제대로 된 창업교육을 따로 하겠다. 요게 이제 저희가 아카데미를 만드는 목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홍익연수원, 아까 말씀드렸던 나머지 세 개, 네 가지, 네 가지 대학을 해서 연수원을 만들고, 회사가 가장 많은 돈을 투자할 곳은 이 교육 쪽이에요. 회사가 번 이익 중에 거의 절반을 아마 저는 이 교육 쪽에 아마 투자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인이 소프트웨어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막강한 회사, 이렇게 지금 만드는 것이 저희의 계획이다.
자, 신제품 이제 후미에서 우리 그 이영근 박사님하고 우리 그 김봉수 수장님께서 설명을 잘 해주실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더 베이커리 숲, 베이커리 창업 지원 연수원을 빨리 구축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우리 사업 계획이고, 신제품 떡 도넛 인천 주악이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창립 기념물로 선물로 드릴 제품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빵은 지금 이제 우리가 계약을 하긴 했는데 이쪽에서 요구하는 게 월 백만 개예요. 월 백만 개를 비타민 빵을 공급해달라라는 게 지금 현재 계획인데, 뭐 이게 아마 매출로 본다면 한 달에 한 삼십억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러한 지금 사업들이 비즈니스가 코어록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게 베이커리가 작은 사업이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 튀김기, 튀김기는 전기형, 소중대, 그리고 가스형, 중대형 이렇게 만들 텐데, 지금 여러분 이 건물 앞에 지금 비치해 있는 것은 소형이에요. 지금 우리가 팔고 있는 것은 중형. 대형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대형은 소형, 중형과 큰 시스템적인 차이가 없어서 제가 강력하게 홍보를 하지 않는 거고, 이 소형은 지금 여러분들 원형이죠. 안에 내통이 원형인 이유가 뭐다? 작업자의 편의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청소하거나 이런 거 요리할 때 이 원형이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걸 들고 여러분들 가정용 집에 가서 코드만 꽂아도 이 다른 배선 작업을 하지 않아도 바로 쓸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지금 튀김기라 여러분들 유심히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늘 그 핵심 하이라이트 정인 바이오워터 퀀텀입니다. 정수기능 갖고 있고요. 퀀텀수 발생기 있고 이온수 발생기는 준비하고 있고 퀀텀 발생 장치가 들어있어서 코드에 꼽으면 그 건물 안에, 집 안에 전부가 뭐다? 퀀텀 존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이 자고 있는 자석요에서, 전기요에서 전자파가 나오는 게 아니고 뭐가 나온다? 퀀텀 파동이 나옵니다. 이렇듯 우리 몸 전체를 뭐다? 퀀텀으로 바꿔버린다. 외부도, 그 다음에 내부도. 내부는 퀀텀수로, 외부는 뭐다? 퀀텀 존으로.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그 퀀텀 존 발생하는 퀀텀 발생 장치가 튀김기 하나씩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걸 지금 외부로 빼서 지금 저희가 따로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요구하는 게 가정용 튀김기를 만들어주세요. 왜? 퀀텀 때문에. 가정용 튀김기 집에 갖다 놓고 뭐 하실 겁니까? 쓰잘데 없어요. 여러분 집에 가서 튀김 해먹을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퀀텀수 발생 장치를 만든 거예요. 이해가시죠? 거기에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 수돗물을 넣어야 됩니다. 정수기 물이나 기능수 물을 넣으면 안 돼요. 그러면 기능이 다 죽어요. 뭘 넣어야 된다? 순수 수돗물을 넣어야 완벽한 정수기가 되고 퀀텀수가 발생되고 종국적으로는 기능수도 만들어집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마케팅으로 가장 활용도가 높은 것이 제가 보기에는 퀀텀 바이오 워터 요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늘 여러분들이 아마 우리 이영근 박사님께서 상세하게 후미에서 설명을 좀 드리기로 하고요.
자, 앞으로 사업 비전. 지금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는 정인연수원 건립, 그리고 지역본부가 법인화되는 것 전부가, 그리고 베이커리 공장과 튀김기 제조 공장을 저희가 직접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해외 지사를 직접 이제 개설하는 거. 요게 이천삼 년도입니다. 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도는 종합 물류기지를 건립하는 겁니다. 수도권, 중부권, 그 다음에 경상권에, 경상권이 될지 호남권이 될지 모르겠는데 어떤 세 군데 완벽한 기지 창고를 만드는 것. 거기에 연수센터가 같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이 지금 현재는 폐쇄몰로 되어 있어요. 이거를 공개몰로 전환해서 쿠팡 같은 이런 구조로 만들어낼 겁니다. 일반인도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내겠다. 최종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달에 코스닥에 상장하는 걸로 일단 일 단계 목표는 저희가 완성할 겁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구체적인 계획 말씀드렸고요. 나머지 후미에서 두 분의 우리 소장님, 박사님이 우리 새로운 제품들에 대한 소개를 좀 잘해드릴 것 같고, 남은 시간 여러분들 유익한 시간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과연 우리 그 최석인 대표이사님은 에, 절에 가셔서 어, 새우젓을 얻어 드셨다는 그런 전설이 있으신 분 다우십니다. 우리 정인의 북극성을